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도 큐티아이 책을 이렇게 잘 가져왔나요? 오늘은 색연필이 필요가 없어요. 오늘은 예쁜 친구들의 입으로 말씀을 읽어볼 거예요. 그러면 친구들, 오늘도 큐티아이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 먼저 해볼까요? 기도 무릎하고 기도 눈하고 기도 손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해봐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큐티아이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사월 이십팔일 화요일이에요. 그럼 우리 같이 큐티아이 책을 펼쳐볼까요? 오늘의 제목은 같이 읽어봐요. 영원한 하나님의 집이에요 라는 제목이에요. 어디가 영원한 하나님의 집일까요? 저기 하늘 위에가 하나님의 영원한 집일까요? 아니면 교회가 하나님의 집일까요? 잘 모르겠는 친구들은 우리 같이 성경 말씀을 읽어봐요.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사십삼 장 칠 절 말씀이에요. 선생님을 따라서 같이 읽어봐요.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는 내 보좌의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에 영원히 있을 곳이라. 에스겔 사십삼 장 칠 절 말씀. 아멘. 어디가 하나님의 영원한 처소라고요? 우리 밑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여기를 보면 돼요. 이는 내 보좌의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에 영원히 있을 곳이야 라는 말씀을 읽었죠. 오래전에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실 자리를 하나님의 집인 성전에 두셨어요. 이제는 그 자리를 우리 마음 안에 두세요. 그러니 하나님이 계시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아름답게 가꾸어 가야겠죠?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다고요? 우리의 몸과 마음에 이는 내가 영원히 있을 곳이야 라고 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계시다고 하셨지요. 친구들, 그러면 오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을 잘 들은 친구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지 알겠네요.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계신다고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배웠지요. 그러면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기도손하고 기도눈하고 기도무릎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해봐요. 하나님, 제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니 정말 좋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큐티아이를 열심히 따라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